안녕하세요. 태령궁입니다. 반갑습니다.
2022년 임인년이 무슨 띠의 해죠?
범띠의 해죠.
그렇죠. 요번 시간에 그래서 또
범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범의 해 범띠인데 좋아요?
네. 일단 범띠분들은 금전의 운이 많이 열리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나쁜 것만은 아니죠. 신축년의 범띠분들은 그래도 다른 분들에 비해서 아주 나쁘다고 얘기는 못해요.
네.
그래도 많이 힘드셨을 건데 임인년의 범띠분들 그래도 기회가 찾아오는 수이니까 힘내시고 임인년을 맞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2022년 미리 보는 띠별 운세, 범띠 운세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 오늘은 범띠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호랑이띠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임인년은 물가의 호랑이, 검은 호랑이라고 얘기들을 하죠.
네.
범띠는 기인수가 있어서 여러 방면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생기게 되는데 금전을 도와줄 수도 있고요.
네. 네.
좋은 문서를 잡을 수 있게 조언을 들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임인년의 범띠는 대박이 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오는 수입니다.
네.
그러나 신중하지 않고 경고망동한다면 실패를 보고 힘들어질 수 있으니 주의를 하시고요.
네. 네.
준비는 철저히 하시는 게 좋겠죠.
네.
호랑이는 원래 무리를 짓지 않아요. 단독 행동을 하는 동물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동업은 절대 금물이에요.
네, 네, 네.
또한 호랑이 분들은 촉이 굉장히 빠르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무엇을 하든 맨 처음 가졌던 생각이 맞는 것이니 행동하고 자신 있게 추진하시길 바래요.
네.
2022년에 임인년에는 중요한 일들을 이룰 수 있는 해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것도 본인의 몫이겠죠. 단 욕심은 손해를 가져올 수 있으니 겸손해야 하고 너무 큰 욕심은 금물이에요.
네. 아, 뭐 이것저것 그냥 다 잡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안 되죠. 아무리 운이 좋다고 해도 그래도 무슨 일이든 추진을 하려고 한다면 노력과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죠.
네.
또 가을이 되면 벼가 익어서 수확하고 걷어들이는 수이고 그것이 아니래도 해결되지 않았던 일들이 해결되는 해입니다.
네.
범띠분들 너무 많은 생각과 머리를 쓴다면 자기께에 넘어갈 수 있으니 조심을 하시고요.
네.
전반적으로 임인년의 범띠는 생각하고 하려고 했던 일들이 풀릴 수 있는 해이니 노력하셔서 꼭 성취하시기 바래요.
범띠분들 그러면은 안 좋게 얘기하면 잔머리 너무 쓰면 안 되나?
뭐 안 좋게 얘기하자면 그런데 머리가 영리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잔머리를 쓰면은 자기께 자기가 다치는 수가 있겠죠.
네. 지금까지 일단은 이제 또 범띠분들 운세를 미리 좀 알아봤는데, 자, 범띠분들한테도 태령궁에서 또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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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띠분들, 신축년에도 범띠분들은 그렇게 나쁜 해가 아니었을 거예요.
네네. 네.
그렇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로 인해서 많이 그래도 조금은 힘드셨을 텐데, 임인년에는 범띠분들 날개를 펴고 범띠가 힘이 강하죠.
네.
호랑이는 원래 힘이 강한 동물이기도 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동물이기도 합니다.
네.
이런 범띠분들 너무 독단적으로는 하지 마시고 주위의 의견도 섭렵하면서 잘 하시는 일 잘 추진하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태령궁이었습니다.